안녕하세요. 5315 채널입니다. 2021년 6월 24일 인사드립니다. 어저께 이제 푸른기술을 정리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푸른기술이 약 3% 가까운 하락을 보여주면서 갭하락으로 시작을 하고 3% 가까운 하락을 함으로써 어제 잘 팔고 나왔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해주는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처음에 띄어져 있던 다우기술이라는 또 종목을 보고 깜짝 놀라신 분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다우기술, 이 종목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좀 이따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푸른기술로 적게나마 그래도 한 20% 가까운 17, 18% 정도 수익을 먹고 나왔고, 다른 계좌에서 수익을 낸 거지만 우리 기술로 요 자리 정도에서 들어가서 한 60% 가까운 수익을 먹고 나왔기 때문에, 그리고 나무기술이 올라갈 것 같다, 다우기술과 나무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다우기술이 좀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한번 좋은 모습, 강한 상승을 한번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타겟은 다우기술의 차례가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무슨 무슨 기술 성애자처럼 기술 들어가는 종목들을 다 한 번씩 건드려 보고 있는데 일단 다우기술을 오늘 한번 타겟으로 잡아봤습니다. 어저께 종목을 찾지 못해가지고 일단 오늘과 내일, 다음 주 월요일 정도까지 짧게 볼 생각으로 일단 들어온 종목인데, 그래도 무슨 무슨 기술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으니까 한번 좋은 에너지가 전달되지 않을까라고 <laughs> 생각을 하고 일단 들어왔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일단 들어온 상태에서 지금 현재는 0.62% 정도 손실을 기록 중입니다. 오늘 어떤 식으로 제가 생각을 했고 어떻게 매수를 했냐면, 오늘 요 상태에서 계속 매수를 했는데, 오늘 제 생각에는 이 캔들이 요렇게 돼 있을 때 바로 갈 수도 있겠다 싶어서 요 위에서부터 일단 캔들 시가가 만들어지고 나서부터 일단 조금씩 샀고요. 오늘 시장 분위기로 봐서 오늘 이 캔들이 살짝 어제 위치에 꼬리를 달랐던 위치까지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주문 걸어놓는 거에 이렇게 쫘라락 밑에 위에서부터 호가창으로 쫘라락 거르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 이렇게 차곡차곡 차곡차곡 다 걸어놓고 체결돼서 단가를 좀 낮추고 올라갔으면 올라가라라고 바라고 있었는데, 제가 항상 너무 위에서 잡았다, 제 문제점인 것이 너무 위에서 빨리 잡는 게 문제점인데, 위에서 너무 잡다 보니까 이 밑에서 체결하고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 호가창 상에서 이제 바로 이제 제 매입 단가까지 이제 올라온 겁니다. 저는 지금쯤 이제 조금 그래도 수익 쪽으로 돌아가기를 바랬는데, 이 분배를 좀 잘못했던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그래서 차라락 체결되면서 올라가면서 지금 이제 수익권으로 좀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좀 만들어졌고, 오늘 그래도 나름대로 예상했던 그런 캔들과 그런 흐름대로 28,700원, 800원에서 마무리됐으면 좋겠다라는 뭐 개인적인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오늘 제 생각대로 매수와 그런 종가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일단 지금 이 종목을 굉장히 많은 상승을 하고 뭐 지금 이 상태에서만 지금 보고 이제 접근을 한 건데, 일단 이 종목도 지금 이 고가를 이렇게 뚫어야 된다는 그런 지금 목표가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. 근데 일단 뭐 제가 항상 좋아하는 추세를 넘는 쌍바닥과 지금 그 추세 위에서 눌림을 정확하게 그 자리에서 눌림을 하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지금 사실 요 양봉, 이 상승을 추세를 뚫고 나간 이 양봉 저가를 그냥 지금 손절 라인으로 잡고는 있습니다. 뭐 길게는 여기 라인까지 잡을 수도 있겠지만 이 퍼센티지가 좀 길게 되다 보니까 여기 밑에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요것도 지금 저가까지 내려가면은 꽤 많이 내려간, 한 5%, 4%, 5% 가까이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상황을 봐서 대처하겠지만 일단 이 양봉이 깨지지 않을 거다라는 나름대로의 확신으로 갖고 들어왔습니다. 또 지금 이 부분에서도 지금 요 부분에서 했던 행동들을 지금 요 부분에서도 똑같이 했는데, 이 부분에서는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이렇게 튀어나갔고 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튀어나갔어야 되는 자리에서 이 고점을 뚫지 못하고 살짝 밀렸기 때문에 지금 다시 만들고 있는 요 과정이 저는 이번에는 이 고점을 뚫고 나갈 수 있다라고 지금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자세하게 좀 더 이쪽의 모습을 좀 보자면 지금 여기 이 캔들, 여기 이 캔들, 여기 이 캔들, 여기 이제 캔들이 생기는 자리를 좀 공통적으로 보게 되면 비슷한 라인대에 지금 캔들이 생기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요 거래량이 들려오면서 캔들이 생겼던 요 자리, 지금 길게 좀 봤을 때는 제 오늘 말씀드린 이 저가 라인 정도가 그래도 어느 정도 그 캔들의 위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요 캔들의 위치는 깨지지 않을 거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일단 접근을 했기 때문에 오늘 좀 버틸 수도 있었고, 사실 뭐 그냥 걸어놓고 오늘 쳐다도 보지도 않았습니다. 근데 뭐 다행히 좀 올라가서 좀 좋은 상황인 것 같고요. 주봉에서도 역시 지금 한번 고점을 잡게 된다면 좋은 흐름이 생각 외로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뭐 32,500원, 35,000원, 뭐 어디까지 갈 수는 알 수 없습니다만 지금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조금 기대는 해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분봉으로 보게 되면 오늘 사실은 저는 오늘 이렇게 주가가 좀 빠지면서 이렇게 빠지면서 이 저점 라인 때 위에서 이렇게 다시 만들어지는 그런 모습을 좀 기대해서 헤드앤숄더의 모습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기대는 했는데, 지금 뭐 일단 이렇게 지금 만드는 상태에서 아마 다음 주에 뭔가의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오늘 상황에서 다시 무슨 무슨 기술을 들어가서 아마 놀라신 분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, 오늘까지 이제 기술 시리즈를 마무리를 한번 해보고, 나중에 또 좋은 기술이 있으면 뭐 나무 기술은 못 들어갔으니까 나중에 다른 기술이 있는지 없는지 찾아보고 기술 시리즈를 한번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가 마무리됐고요. 내일부터 이제 다시 수익권으로 돌아섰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들 많으셨고요. 내일 이제 하루 남은 거래일 마무리 항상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주식을 하면 참 일주일이 금방금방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뭐 돌아보면 아쉬운 점도 많고 조금 좋았던 부분도 많긴 하지만 사실 주식을 하면서 아쉬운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이번 주는 그런 아쉬움 없는 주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일 하루 고생들 하셔서 원하시는 수익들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